여러분 안녕. 먼저 2025년 Dignity 불법 체류 구제안을 환영하는 바이야. 이번 구제안으로 1,500만 명의 서류 미비자 중 조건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합법적인 신분을 취득할 수 있어. 이번 구제안에 대한 내용을 세 가지로 요약해 줄게. 첫째, Dignity 신분은 일종의 비이민 신분이야. 따라서 영주권자처럼 영주 체류는 가능하나 시민권 신청이나 가족 초청은 할 수 없어. 중범죄 이력이 없어야 해. 둘째, 2020년 12월 31일부터 미국에서 계속 거주한 서류 미비자는 7년간 유효한 취업증과 여행 허가서를 받을 수 있어. 연장도 가능해. 취업증을 받으면 7년 중 4년은 학교나 직장을 다녀야 해. 예외도 있어. 셋째, 2년마다 국토안보부에 보고를 해야 하며 건강보험과 1%의 세금 그리고 7,000불의 벌금을 분할 납부해야 해. 연방정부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없어. Dignity 신분을 위반할 경우 추방될 수도 있어. 전종준티비 좋아요, 구독 부탁해요. 여러분 힘내세요.